자, 오늘은 이건 그냥 굽어. 귀찮아 죽겠는데 뭘. 이렇게. 이래 하면 설거지거리가 한 개도 없다고. 빨리 오라고. 예?
형님 1년 가면 다 씻어버려요.
형님 이제 됐어. 이제 이 정도면. 이게 시커먼 게 없어지긴 없어지는데.
예, 시커먼 거 없어야
예.
우리 가스는 그거 뭐야 안 먹는다고.
탄소.
예, 탄소가 안 먹어.
일산화 뭐 그거 있잖아요.
예.
<laughs>
예, 예, 예.
예, 잠깐.
시키고 뭐.
그, 요 안이.
이거 형님 봐요. 이거 뭐 다른 거 손에 뭐 지워.
아, 요, 형님, 요 아무거나 올리라고 그냥. 요 안쪽에. <laughs>
말할 시간 없어.
야구르트 줄줄 빨면서. <laughs> 다음 파. 요거 익는 순서대로 넣어야 한다고. 예? 요 파, 우리는 이런 팔 좌파. 오른쪽에 끼우는 팔을 우파. 고기를 좀 앞쪽으로 있잖아요.
왜?
잘 익게. 아, 내가 파 좋아한다고 파 너무 많이 꼽아.
됐다, 됐다, 마.
아니, 형님 거예요, 형님.
형님 어려운다고 형님이라고 하신다.
자. 예, 아, 해요. 뭘.
하지 말가.
<laughs> 아니, 지꺼 지어야 한다니까.
아, 좋죠.
이게 왜냐면, 예, 예, 지가 꼭, 나는 파 제일 좋아하니까 파 많이 꼽을게라.
지껏 지하라고. 뭐 먹고 싶으면 뭐 꼽아야 돼. 아이씨.
고기를 앞쪽으로 많이 하는 게 좋아. 예?
저녁에, 지금 이 해가 저녁에 자겠나? 어, 신실하니까.
예. 살코기를 좀 많이 해가, 익으면, 요거, 토시살. 요즘 포장 요래 잘 나온다고.
놔야 돼.
그쵸.
마늘 이거 이렇게 건져놔.
우리 어디고, 전기쟁이는,
건져놔.
지 먹을 거 지가 다 꼽아야 한다고.
형님이야, 물티슈.
옮기는 건 바쁘니까, 마트 갔다 오고 이런다고 바빴으니까, 내가 하나 만들어주고. 형님은 계속 잤잖아요. 예?
뭐 계속 자, 시끄러워서 씨, 못 땄다, 씨.
<laughs> 시끄럽기는 뭘.
토시 볼 때마다 못 땄다는 거, 씨.
아, 토시살도 이거 하나 꼽아. 깨끗한 거, 그냥 뭐, 그런 거 말고, 지저분한 거 말고요.
야, 이거 파에서 물 흘리는 거 봐라, 물.
그러니까, 와.
물 존나 흐르네.
좌파, 우파 막, 물, 어우. 전기쟁이, 휴일 보내기. 우리 65년 전기 인생, 형님. 아니, 인생.
형님, 뭐 일요일날 어떻습니까?
뭐라,
출근 안 하니까 한 대가리 못해도 괜찮죠?
남들은 뭐라는 게 아니고, 씨.
형님 이거 좀 보여드릴까요?
먹는 게 번쩍이지, 뭐.
이거 좀 보여드릴까요?
그 뭔데? 아무거나, 씨.
저 약.
예.
그것 좀 줘봐라, 그러면. 아이씨.
뭐 좀 줘봐라.
자, 이거 뒤잡아 봐요, 좀 먹으려면. 요렇게. 아, 형님 벌써 뒤잡았어. 먹는 데는 도 같아가지고.
아직도 뒤져면 빨리, 너무 빨리 뒤지면 안 돼.
우리 그 초장하고 이런 게 있어야지, 있어야
가져올까?
에이, 좀 입고 나거나 하자.
예, 형님. 일단, 요 안주 대신에 요걸 좀 먹어야 한다. 이거, 칼솥하고 버금 간다는 그 대파. 우리 좌파 우파는 싫어도 대파는 좋아한다고.
그래, 아니, 옆으로 그냥.
에이, 그거 하면 연기 나가 안 돼.
불 태워버려, 그냥. 이게 난 못해,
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게 난 못해.
아, 우리 전기쟁이는 항상, 아, 우리 전기쟁이는 말고, 해보자, 송캠핑 전기쟁이는. 아, 죽이네. 빼잡사요. 형님도. 그거는 알맹이 없네. 빼놨어.
그래서 뭐 돼.
이 파 2,000원 참아. 아까 그때 막 두릅 삶을 때도 맛있잖아요.
나는,
난 삶은 파하고 초장 찍어 먹으면 최고더라.
아니, 나는 저, 집에서 대파 있으면은 남끼리 먹게 이어가지고 그냥 뭐.
라면끼리 먹을 때는 이 파리. 아까 내 잘라놓은 거 있잖아요.
이빨이 아니고 그냥 뭐, 나, 이렇게, 못하, 이게 다 막, 이어가.
몸통에.
하면
에이, 새카맣게 변하네.
젓가락 가지고 먹어야 되지.
아, 어디?
이거요.
아니, 이렇게 해가 쭉 빨아먹으라고.
손을 쥐고 먹는다고요? 이거, 아니요, 잠깐,
아, 빨리 먹어, 빨리. 빨리 먹어. 뒤진다.
뜨겁잖아, 씨.
그리고 버블이 된다고요.
맛있어. 아니, 맛있어 죽으러.
저 팍딱 떼 버리면.
그래, 젓가락 가나, 이 뜨거워서 뭐 어떻게 먹어.
맛있어 뒤진다고. <laughs> 오.
손 딘다, 손
이거 형님 깔아놨어, 내가. 뒤질까봐.
손 딘다고, 씨. 아, 뜨거워, 씨.
섬띠는 괜찮은데, 이 띠 막,
말할 일도 없는데, 뭐. 아, 다네. 자, 한잔 합시다, 형님.
여기 벌 많이 있네.
여기 형님, 뭔지 알죠? 저번에 남문동 진해. 빨간 그거, 보리수 있잖아요.
여기가.
거기, <laughs> 예.
이거.
그, 문 초입에 있는 거 왼쪽에. 기억나죠?
그래, 저, 식당에 큰 나무 있는 거고.
예. 예.
공이날에서 정말, 내 장기 가도 이렇게 좋은 거 못 먹어봤어.
아.
원래 벌들 저 날라 댕겨야.
아니 뭐 맛으로 먹는 것보다는 이게 추억이거든 나중에. 예? 로밖에 안 나오니까 얼굴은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.
아우, 좋다.
괜찮아요 형님아.
아, 나라.
70 다 됐는데 뭐.
이거 된다.
<laughs> 야, 이거
어느 나보다 이제 제발 나오네.
한 번씩 끼고 댕긴다고, 그래.
현장 숙소 앞에서 꽃, 벌, 나무, 전기 동료들하고 같이 한잔하고 있습니다.
네?
해보자 송캠핑.
해보자. 김상현 형님하고, 이거.
소주 한잔 해보자.
예. 소주 한잔 해보자.
고기에 더 이거 꼽아야겠네. 이게 더 낫네. 저 스테이크 고기는 좀 별로네. 자, 해보자 송캠핑. 또 이렇게 하루가 저물고 있습니다. 월요일, 내일 월요일부터 또 열심히 일해야죠. 좀 뿌려놓자고.
예, 거기다 뿌리면 돼.
여기.
예.
말이.
걔는 안 해도 된다.
염장을 해야 한다고.
예, 소금을.
됐어. 여기다가는 이제 여기다가 소금을 자기 찍어 먹고 싶은 거 찍어 먹으라고.
이것도 구워 먹는 거잖아.
아, 갈비야.
먹으면 안 뒤지면 돼.
예, 유통기간은 좀 지났는데, 예, 괜찮아.
지금, 예, 지손 시간에 안 먹으면 안 뒤지면 돼.
많이 전쟁 났다고 생각해봐요.
예, 예.
전쟁 나면 <laughs>
배부른 소리 하지 말고요. 아이고.
아, 이거 막 오리지널 형 동네 어디라 했어요?
혼자 먹는다고 고쳐. 할빈.
할빈 오리지널 그 전공 손맛 한번 <laughs> 손, 야, 자, 먹읍시다.
<coughs> 이 게자포. 아야,
아, 네.
재밌긴 재밌네.
이거 다 익었네.
<laughs> 다 익었죠?
이거 타면 안 돼.
어이, 저, Cheers.
야, 아직까지 저는 바로 해가 안 넘어갔다, 저. 벌겋잖아, 저.
그거 볼 시간이 있으면 고기 이도 먹는다고. <laughs> 고기 봐야 돼.
저런 거를 찍어야 된다고, 저. 벌겋 저런 거.
그러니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해보자.
어? 저 봐라, 해봐, 저 있잖아, 해봐, 해.
제가 아침에 뜨는 거 보고 저녁에 지는 거 보고 그러면 하루 살아있다는 거잖아.
그래, 해.
그거 해래요.
해보자, 딱 해가지고 저 봐라.
그 해 아닌데 그 유리에 그 <laughs>
그래, 해를 지금 서쪽에 있지, 서쪽에.
이쪽을 있으면 안 돼.
<laughs>
아유, 아직 술 안 먹어도 이거 우리 형님이 지금
아, 차는 일로 못 가니까 좋네. 이러면 설거지거리가 없다고.
안 익어서 마늘 조금 좀 기다려야 돼요, 형님.
말 많이.
근데 그거 보고 있었는데 버터 먹을 거죠.
항상 이야기하지만 부산에서 옛날 십몇 년 전에
네.
우리 둘 자리에 사람이 잘 안 앉더라고.
예요?
고기 거의 날것으로 뭐. <laughs>
마늘 살라면 이거 껍데기 있는 거 사가지고 껍데기 쭉 뺄게 가지고.
야, 맞아.
저런 데는 껍데기 있는 게 안 판다, 잘.
아니, 파는데 고기도.
그래, 파면은 한 접을 사가 와가지고, 해, 뭐야, 한 접을 사가.
어. 아유, 요거 좋네 오늘.
뭘라면. 촌에 같은 데 이렇게 파는 거 있잖아, 할머니들.
예.
그래, 그런 거 사가요.
약간 비싸도 그거 사면 좋아요.
그래, 그게 사가 뭐야.
에헤. 잠깐만.
이 고추라고.
그래.
와.
이거 형님 거나. 이거 한번 뒤집어 봐요.
다 탔지, 이거 뭐. 다 탔지.
지껏 지 하나만 딱 해야 한다고.
저거 있잖아.
그 낚싯대도 두 개 하면 바빠요.
저 있잖아, 내가
고수는 다 하나씩 준다고 낚시대.
예.
네 개, 다섯 개 하는 거 다 초보다.
쳐보라. <laughs>
욕심이 많아가지고. 그 하나만 잘 봐도 말고 그런다고. 알았어.
야, 이거 양념 잘했네. 산지 직송 유통기간 지난.
지났으니까 그 먹지 말라고 내가 혼자 먹을게요.
<laughs> 내가 아까 카라반 가서 그거 전자레인지에 밥 돌려왔거든, 두 개. 난 이제 내가 먹고 싶은 거 꼽아가 먹을 걸. 파.
마늘 불 중간에 있지 마요. 옆에로 여야 돼. 아니면 다 타버려요.
토시살 이거 꼽으라고. 파. 원래 소고기는 아까 그렇게 오랫동안 굽는 게 아니라고.
예. 약간 굽고 먹어버리면 너무 오래 구워버리면.
토마토도 아까 못 먹어봤어. 너무 다 익어가지고. 저래 됐다고 아까.
너무.
자, 이렇게, 이렇게.
토마토 구워 먹으려면 불에다가 끓는 물에다가 한번 뒷과 껍데기를 빼버려요.
예.
약간만 더 심어 먹어버려.
그럼 거기에 약이라고, 약.
야.
제 친구가 이거 농사를 짓는다고.
아,
크게 세 동을 짓는다. 이거는 먹으면 90 사는 사람 100 넘게 살고, 60에 막 비실비실 하던 사람이 먹으면 80까지 산다. 몸에 엄청 좋다고, 이거는.
58년생은요?
58년생이 65이잖아요.
그러면 몇 년 살아요? 150, 150, 105살.
105살까지. 형님은 <laughs> 가만히 있어도 105살까지 살 건데, 술을 많이 먹어서 가지.
그만. 우리 막내 누나가 65년 됐대요.
80, 5, 8년이 됐더니.
58년대, 58년 됐대.
야, 65.
65살. 막내 누이가. 내하고 4살 차난다.
우리 큰형님은 곧 2살 밑인데. 야, 이건 갈비네.
모르는 그,
갈비는 네가 깎아놓은 거야, 이거.
네. 아, 아까 소금 캐는 이거라요. 5천냐?
5,000년이라고. 써놨잖아요, 5,000년.
<laughs>
아, 맞다.
5천.
그거 뭐 5,000원 산다. 뭐.
5천.
5,000년 살면 그 지구가 터진다고요.
지구 터져도 산다.
아이고, 형님, 고기 한 번 봐라, 이거. 뭘, 간 아니라, 간 새카만. <laughs>
왜? 뭐.
나 이거 먹고.
나도 그거 먹기라.
좀, 이, 그거? 참이솔라?
이건 독해, 솔직히. 아우.
원래 이거는 많이 먹는 거 아니라.
맞아요. 이거 많이 먹는 거 아니야.
약으로 먹네.
얘 많이 먹는 거 아닌데. 아까 내 이거 녹음수로 안 먹었어.
네, 안 먹었어.
아까 내 그 국기차 그거 가지고 먹었다고.
한번 뒤잡았는 모양이네.
네, 뒤랬어요. 잠깐 기다려봐. 가위 가지고 탁탁 잘라 뭐.
네.
뒷거리.
어휴.
이 숫자 한 대 사네.
아, 노인네 살아있네. <laughs> 깜짝깜짝 놀라겠더래. <laughs> 오, <laughs> 나 이거 터지는 줄 알았어, 뭐.
우리 큰형은 한 집 사람이지만 딴 사람하고 안 같아요. 신도 공부해 나가가지고 공부라지요.
<laughs> 내 이게 아까 라이터가 없어가.
내가 식구.
예. 나이가 제한이 몇십 개 있는데.
문이 잘 잠겼잖아. 그 깨우기 뭐하고 이래가. <laughs>
여기 맨날 왔다가 이거 모른가 이게.
아이씨, 라이터 창고에
모르지.
0515.
세 개를 갖다 놨다. 그거 하나 줄게. 아이고.
나한테 여기 한 10개 있어요.
그 내 카라반 갔다 왔다고 아까.
아,
일나가.
라이터 나는 내 하나씩 주머니 갖고 이어 다니는데.
야, 담배도 안 피우는 사람이 그래.
힘 가위도 그래.
나는 그래, 항상 이거 라이터 필요할 때마다, 아, 담배를 다시 또 물어야 하나, 이사야 하나, 막 이런 생각을 한다고.
라이터 저 창고에 세 개나 있다. 네, 여는 거.
이거 형님 먹을 거라 버려.
어디다 내 물건 놔라고.
죽어, 이거 잘못 먹으면.
이 고기 다 익었어요. 시간 좀 오래됐어요. 오래됐으니까 우리 베트남 우리
배탈 난다고.
화장실 한 두 번 가고 네 번 가면 돼.
와 놀랬어.
이런 사람들하고 원래 술 먹으면 안주 때문에 진다고. 아까 근데 이걸 처음에 먹은 게 이게 아무 맛이 안 나네.
예.
그래 술이 많이 취하는 게 나중에. 해보자송캠핑. 오늘 또 이렇게 하루가 지나갑니다. 자, 일요일 오후 5시쯤 됐죠. 형님들하고 휴일 이렇게 보내고 끝내겠습니다. 해보자송캠핑
해보자 송태평.
끝! <laughs> 내 형님 얼굴 이런 거 찍어야 한다고.
힘 천장 보고 있다.
끝!
끝! 스트레스 받으면서 뭐 천년 만년 살면 뭐합니까? 이런 즐기면서 살아야지.
예.